안녕하세요, kirichi입니다. 오늘은 코바늘뜨기의 기초기법 중 사슬뜨기, 짧은뜨기, 그리고 원형뜨기, 타원형뜨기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요 전 영상에서 코바늘 깅엄 체크 파우치 뜨는 방법 할 때는 체크 무늬를 어떻게 뜨느냐에 제가 집중을 해서 기본적인 코바늘뜨기 기법에 대한 설명은 좀 부족했었는데요. 아무래도 그게 계속 마음에 걸려서 급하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우선 실과 바늘이 필요하겠죠? 저는 팔 호 바늘과 그에 적합한 실을 준비해 줬습니다. 먼저 실을 바, 손에 실을 거는 방법 보시면 이렇게 전 손가락에 감거나 하진 않고 이렇게 걸쳐주기만 하고요. 이렇게 가볍게 잡아줍니다. 그런 다음 이제 코바늘 첫 시작 부분입니다. 실 뒤쪽에 바늘을 두고 바늘을 앞으로 빙글 돌려서 한번 꼬아줍니다. 그런 다음 바늘에 실을 걸고 꼬아줬던 구멍으로 빼주고 꼬리를 잡아당겨주면 이제 본격적으로 코바늘뜨기를 할 준비가 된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실 뒤쪽에 바늘을 두고 앞으로 한 바퀴 빙글 돌려주신 다음 바늘에 실을 걸어서 그대로 빼줍니다. 그리고 꼬리를 잡아당기고 실에 걸려있는 동그라미 부분도 바늘 호수 그 굵기에 맞게 헐렁하지 않게 조여줍니다. 이때 너무 빡빡해도 안되고 너무 헐렁해도 안 된다는 거. 바늘 머리에 실을 걸어서 잡아당겨주고 또 바늘 머리에 실을 걸어서 잡아당겨주고, 이게 코바늘뜨기 가장 기본적인 사슬뜨기입니다. 사슬뜨기도 처음 떠보시면 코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좀 들쭉날쭉해서 예쁘게 균일하게 하기가 어려우실 텐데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균일하고 예쁜 사슬뜨기를 뜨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실을 너무 꽉 잡지 않고 손가락에 낀 실이 내가 당기는 만큼 부드럽게 나올 수 있을 정도, 이 정도로만 손에 힘을 주고 쥐고 계시면 되고요. 너무 실이 헐렁하게 많이 나와도 안 되고 너무 손가락으로 실을 꽉 쥐고 있어서 너무 빡빡해도 실이 당겨지기 때문에 코가 작아지고 하는 원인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실은 내가 사슬뜨기 하면서 오른쪽 바늘에 걸어서 빼는 만큼 부드럽게 따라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쥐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코바늘뜨기 짧은뜨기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뜨기 뜨실 때 주의하실 점은 항상 기둥코를 세워주고 그 기둥코는 코수에 포함되지 않는다 라는 점입니다. 제가 손으로 방금 잡아준 곳이 마지막 코고 방금 떠준 건 기둥코입니다. 기둥코를 뜬 다음 기둥코를 제외한 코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감아서 한번 빼줍니다. 이때 바늘에 실이 두 가닥 걸렸죠? 이때 다시 실을 감아서 한번 빼주면 이게 짧은뜨기입니다. 이렇게 사슬 뜬 다음에 코바늘 첫 단 뜨실 때 사슬의 머리 두 가닥 중 한 가닥과 그리고 가운데 있는 한 가닥, 이렇게 두 가닥을 걸어서 코를 뜨기도 하고, 아니면 사슬 앞쪽 머리 두 개는 빼고 뒤쪽에 있는 이 바 형태 옆으로 점선처럼 돼 있는 이 부분을 걸어서 코를 뜨기도 하는데, 저는 그냥 편하게 두 가닥 걸어서 뜨는 걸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사슬뜨기 했던 코에 모두 짧은뜨기를 떠줬고요. 두 번째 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때 기둥코를 먼저 세우고 편물을 돌려주셔도 되고 편물을 돌린 다음에 기둥코를 떠주셔도 상관없습니다. 편물을 돌릴 때는 항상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그리고 기둥코는 첫 코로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기둥코랑 상관없이 제일 첫 코부터 짧은뜨기를 떠줍니다.
짧은뜨기 단이 올라갈 때 항상 기둥코를 세운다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 단도 다 떠줬고요. 세 번째 단 올라갈 때도 기둥코 세우고 편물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짧은뜨기 마지막 코 떠주시면 세 번째 단 마무리가 됐고요. 저도 아직 엄청 예쁘게 일정하게 잘 뜬다고 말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연습 많이 해보시면 짧은뜨기도 균일하고 예쁘게 잘 뜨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는 원형뜨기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가락에 이렇게 실을 두 번 감아주세요. 감은 끝이 풀어지지 않게 손으로 잘 잡아주신 다음 코바늘에 실을 걸어서 빼줍니다. 그런 다음 기둥코를 한 코 떠주세요. 이제 짧은뜨기 여섯 코를 떠줍니다. 여섯 코를 다 떠주셨으면 이제 첫 번째 단 마무리를 해야 하는데요. 일단 바늘에 걸린 실을 길게 빼두고 바늘을 잠시 뺍니다. 그리고 이 처음에 손가락에 두 번 감아서 만들었던 링을 조여줘야 되는데요. 링을 조여주신 다음에는 여섯 개의 짧은뜨기 중 제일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링 조이고 난 뒤에는 이 자리를 알아보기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미리 표시를 하고 가셔도 좋습니다. 그럼 이제 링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실 끝을 잡아당기면 두 개의 링 중에서 하나가 작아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작아진 링, 작아진 링을 잡고 당겨주시면 나머지 하나의 링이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줄어들 데가 없을 만큼 끝까지 당겨주신 다음 실 끝을 잡고 당겨주시면 깔끔하게 가운데가 마무리되고요. 그런 다음 이제 빼뜨기와 기둥코 세우는 걸 하겠습니다. 빼뜨기는 짧은뜨기 여섯 개 중 첫 번째 코에 해주는데요. 첫 번째 코 머리 두 가닥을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빼뜨기라는 건 이렇게 바늘에 실을 한번 걸어서 뺀 다음 또 한 번 더 걸어서 빼는 게 짧은뜨기였죠. 한 번 더 걸지 않고 그대로 빼주는 게 빼뜨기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원형뜨기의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됐고요. 두 번째 단 올라가실 때 기둥코 세워줍니다. 기둥코를 세워주시고 난 뒤 첫 번째 코를 어느 위치에 해야 되는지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코는 첫째 단 마지막 빼뜨기 해줬던 그 코, 좀 작아지긴 했지만 거기에 첫 번째 코를 떠줍니다. 두 번째 단에서는 첫 번째 단에서 떠준 한 코당 두 코씩을 떠주는데요. 이건 여섯 코로 시작을 하든 혹은 자기 장력에 맞게 다섯 코든 일곱 코든 상관없이 항상 자기가 제일 첫 단에서 떴던 코수만큼 매단 코수가 늘어나야 원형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섯 코로 시작했기 때문에 한 단 올라갈 때마다 코수가 여섯 코씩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에 여섯 코였던 게 두 번째 단에서는 열두 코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한 코당 두 코씩 떠줍니다. 자, 열두 코가 다 떠졌고요. 이때 보시면 코수를 세, 세어가면서 뜨지 않으면 혹시 지금 남아있는 이 코가 여기도 떠야 되는 거 아닌가 싶으실 수 있는데 이 마지막 코는 첫 단에 여섯 코에 포함되는 코가 아니라 여섯 코 다 떠주고 난 뒤에 빼뜨기 해준 코기 때문에 거기에는 뜨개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일 열두 코 중 첫 번째로 떠줬던 코, 그 코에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두 번째 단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세 번째 단 뜨실 때도 기둥코를 세워주시고 세 번째 단은 두 번째 단 열두 코에서 다시 플러스 여섯 코가 돼서 열여덟 코를 떠주시면 됩니다. 이때 두 번째 단에서 떠줬던 한 코에 대비해서 한 코를 떠줄 때를 일이라고 보고 그 한 코에 두 코를 떠 넣을 때를 이라고 봤을 때 일, 이, 일, 이, 일, 이 이런 순서로 반복해서 떠도 이, 일, 이, 일 이런 순서로 반복해서 떠도 총 열여덟 코에서 여섯 코가 균등하게 늘어나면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건 본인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처음에 한 코를 뜨고 두 번째 코에 두 코를 떠 넣는 방법으로 코를 늘려가서 총 열여덟 코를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 마지막 코에 두 코를 뜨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열여덟 코를 다 떠줬습니다. 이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두 번째 단에 빼뜨기 했던 거 그리고 기둥코를 제외하고 첫 번째 코를 찾아내서 거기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단이 다 마무리가 됐고 이번 이제 네 번째 단으로 넘어갈 텐데요. 네 번째 단도 기둥코를 세워주시고 그전 단에서는 처음에 한 코를 뜨고 두 번째 코에 두 코를 떠줬는데 코를 늘려준 위치에서 계속 같은 위치에서 늘려주게 되면 원이 예쁜 동그라미가 아니라 약간 육각형 같은 모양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늘려줬던 자리를 어긋나게 늘려줘 가면서 뜨면 예쁜 원형을 뜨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코 늘려줬던 자리를 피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첫 번째 코에 두 코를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에 두 코 떠주고 그 다음 두 코는 한 코씩 떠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코는 또 다시 두 코, 네 번째 단은 세 번째 단 열여덟 코에서 다시 여섯 코가 늘어나서 스물네 코를 떠야 되는데요. 스물네 코 중에 여섯 코가 균일하게 들어가서 떠지려면 네 코 단위로 코를 구분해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번 떠주고 한 번 한 번 이렇게 해서 네 코 단위로 두 코 떠주고 한 코, 또 한 코 이렇게 해서 네 코 완성되면 다시 또 두 코 떠주고 한 코, 한 코, 그리고 또 다시 두 코 떠준 다음 한 코, 한 코 이렇게 네 번째 단 스물네 코를 모두 떠줬습니다. 여기서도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매단 여섯 코를 균등하게 늘려가는 거, 그리고 빼뜨기와 기둥코를 잘 구별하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잘 하는 거, 그리고 그 전단에 늘려줬던 코랑 같은 위치에 코를 자꾸 늘려주게 되면 육각형으로 되기 쉽다는 거, 이 점만 주의하시면 예쁜 원형을 뜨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방금 떴던 원형뜨기를 응용한 타원형뜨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원형은 처음 시작할 때 사슬로 시작을 하는데요. 타원이 가로로 긴 타원이냐 짧은 타원이냐에 따라 자기가 원하는 길이만큼 사슬을 떠주시면 됩니다. 저는 총 사슬 열두 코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때 열두 코 중 제일 첫 코와 제일 끝 코는 아까 좀 전에 떴던 원형뜨기에 처음 떠줬, 손가락에 감아줬던 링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열두 코를 다 떠주셨으면 짧은뜨기에는 항상 들어가는 기둥코 세워주시고요. 그런 다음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한 코를 떠줍니다. 그런 다음 다음 열 코는 늘리고 줄이고 하는 거 없이 그냥 열 코를 그대로 짧은뜨기로 떠줍니다.
자, 이제 열 코를 모두 뜬 다음 마지막 남은 한 코에는 세 코를 떠줄 건데요. 아까 우리 원형 뜰 때 첫 번째 단에 여섯 코를 떴었잖아요. 짧은뜨기 여섯 개를 떴었는데 이건 그 원형이 반으로 쪼개져서 직사각형의 양쪽에 붙어 있다라는 느낌으로 양쪽에 세 코씩, 그러니까 반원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세 코를 떠주는 겁니다. 마지막 코 한 군데에 한 코, 두 코, 그리고 세 코가 들어간 거 보이시죠? 이렇게 세 코를 떠준 다음 그 다음 열 코는 다시 그냥 짧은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열 코를 짧은뜨기로 모두 떠줬고요. 이제 마지막 반대쪽 반원도 완성을 해줘야 되는데요. 처음 시작할 때 이 자리에는 짧은뜨기를 한 코만 떠서 넣었었죠? 그러니까 원래 세 코가 돼야 되니까 이제 여기 두 코를 더 떠주시면 됩니다. 자, 두 코를 모두 떠줬으면 이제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제 두 번째 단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기둥코 세워주시고 기둥코 세운 후 첫 번째 코는 반원의 첫 번째 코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코에 두 코를 떠줍니다. 그런 뒤 그 다음 열 코는 그대로 늘리고 줄이는 거 없이 열 코를 짧은뜨기로 그대로 떠줍니다. 짧은뜨기 열 코를 다 뜬 뒤 나머지 반원은 한 코당 두 코씩 뜨고 돌아오는 짧은뜨기 열 코, 그리고 나머지 두 코에도 한 코당 두 코씩 떠주고 나면 이런 모습이 되는데요. 자, 여기도 두 코, 또 두 코 떠줬고 지금 보이는 이 코는 마치 떠야 되는 코 같지만 그 전단에 빼뜨기 해준 부분이고 두 번째 단의 첫 코에 첫 코를 잘 찾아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항상 이런 거 뜨실 때 코가 이상하게 코수가 많아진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빼뜨기 위치를 그냥 코로 착각을 해서 거기다가도 떠주기 때문에 코수가 늘어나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항상 빼뜨기 부분 잘 보고 거기는 뜨지 않도록 해주세요. 양쪽 끝 반원형의 코 늘리는 건 원형 떴을 때랑 똑같으니까 원형 뜨기를 참고로 해서 떠주시면 되고요. 이건 제가 그리면서 찍은 줄 알았는데 버튼을 잘못 눌러가지고 안 찍혀서 이미 다 그려진 모습이지만 이거로 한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가운데 작은 원이 첫 번째 원형뜨기 할 때 손가락에 감아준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거기 짧은뜨기를 총 여섯 개 떴었죠. 그리고 사슬과 빼뜨기는 항상 잘 기억해 주시고 그런 다음 두 번째 단으로 넘어가면 여섯 코가 늘어나기 때문에 한 코당 한 코씩을 늘려서 총 열두 코를 만들어줬어요. 이 표시가 코를 한 코 늘려줘서 한 코에 두 코를 뜬다라는 표시니까 혹시 도안을 보고 뜨실 일 있을 때를 대비해서 이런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매단 여섯 코씩 늘어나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생각을 하시자면 이 원형을 여섯 등분으로 나눠서 한 등분마다 한 단에 한 코씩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이건 한 코에서 두 코가 되고 두 번째 단에서 세 번째 단 넘어갈 때는 이게 두 코가 세 코가 되고 한 단 넘어갈 때마다 세 코가 네 코가 되고 네 코가 다섯 코가 되고 이런 식으로 한 블럭당, 한 섹션당 한 코가 늘어나는 거죠.
그 대신 제가 말씀드린 방법에서는 한 코가 늘어나는 위치가 여기서는 코수가 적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겹쳐졌지만 한 번은 여기, 한 번은 또 그 다음 단은 여기, 또 그 다음 단은 이쪽 이러면서 조금씩 위치를 바꿔가면서 늘려줘야 원형이 예쁘게 동그랗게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는 제가 비율이 좀 이상할지 모르겠는데 육분의 일만 보자면 늘려준 위치에서 또 늘려주고 또 그 다음 단에서도 같은 위치에 계속 늘려주게 되면 이런 육각형 모양으로 약간 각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을 굳이 원한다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동그랗고 예쁜 원형을 원하신다면 이렇게 한 군데서 계속 늘리지 않고 왔다 갔다 늘려주시는데요. 초반에는 코수가 적으니까 늘려주는 위치를 기억을 해서 늘려주시면 되는데, 이제 원형, 원이 점점 커지다 보면 코수를 세고 하는 것도 상당히 이게 머리가 아프게 되니까 꼭 코수를 세지 않더라도 그 전단에 늘렸던 부분에서 두 코 혹은 세 코, 이게 본인이 원하는 코수만큼 더 뜬 다음 그 다음 코에서 늘려준다 라는 자신만의 규칙을 만들어서 뜬다면 원이 아무리 커져도 코수 세지 않고 균일하게 예쁘게 늘려가면서 뜨실 수 있겠죠. 그리고 타원형에 대한 설명. 타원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까 제가 뜰 때 열 코 늘리지 않고 떠줬던 부분이 이 부분인 거고요. 이 직사각형 부분, 그리고 원형을 반으로 쪼개져서 양쪽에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원형뜨기, 타원형뜨기 하실 때 처음 사슬을 몇 개로 잡을까 라고 생각하실 때는 자기가 원하는 이 폭만큼 사슬코를 잡아주시고 거기다가 이 원의 중심이 되는 사슬 두 코를 플러스해서 첫 사슬코 개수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반쪽과 이 반쪽이 따지고 보자면 이 선으로 원을 반 잘라서 이쪽에 붙인 거랑 같겠죠? 제일 처음 사슬 뜬 다음 여기 기둥코를 세워주고 한 코 떠주고 그 다음 늘리고 줄이고 하는 거 없이 요 사이 열 코를 짧은뜨기로 떠준 다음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세 개를 떠주고 다시 열 코는 늘림, 늘림 줄임 하나도 없이 그대로 열 코를 떠준 다음 마지막 코에 다시 짧은뜨기를 두 개 떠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했었죠. 그래서 총 짧은뜨기가 양 끝에 세 개씩 들어가게 됐고요. 이 기둥코 세운 거랑 모양을 다 비교해 보자면 딱 이렇게 대각선으로 자른 모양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늘려주시는 것처럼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한 단 한 단 올라가면서 늘려주시면 타원형도 예쁘게 뜨실 수 있겠죠? 사슬을 길게 많이 잡으시면 이렇게 옆으로 길쭉한 타원형이 될 거고, 사슬을 작게 잡으면 조금 더 원에 가까운 짧은 통통한 타원형이 되겠죠? 자신이 원하는 사이즈에 맞게, 모양에 맞게 사슬을 개수를 정해서 떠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